단백질하면 보통 고기나 생선을 생각하실 텐데요. 예상외로 단백질이 풍부한 채소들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단백질 섭취를 위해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채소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3분 안에 전달드리겠습니다. 핵심 건강정보. 첫 번째, 시금치입니다. 시금치 100g에는 약 3g 정도의 단백질이 있습니다. 계란 1개의 단백질이 7g 정도이므로 시금치 한 단을 먹으면 계란 1개의 단백질을 섭취하게 됩니다. 이렇게 단백질을 섭취하고도 열량은 100g당 23kcal로 매우 낮으며 혈당 부하지수는 1로 혈당에 미치는 영향이 거의 없습니다. 게다가 칼륨, 엽산, 마그네슘, 비타민 A, K 등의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하게 있습니다. 여담이지만 혹시 뽀빠이를 기억하시나요? 뽀빠이 덕에 시금치에 대해 슈퍼푸드 신화가 만들어졌고 이제는 그 신화가 잘못됐다는 것도 널리 알려졌지만 시금치는 여전히 영양가 높은 채소인 것이 맞습니다. 두 번째, 브로콜리입니다. 브로콜리 100g에는 약 3g에서 5g 정도의 단백질이 있습니다. 브로콜리는 사실 단백질보다도 건강식품으로 유명합니다. 따로 영상으로 설명드려야 할 만큼 효능이 많은데요. 간략히 설명드리면 브로콜리는 마그네슘과 비타민 K가 풍부할 뿐 아니라 강력한 항암 성분인 설포라판이 있어 유방암, 위장, 대장암 등의 각종 암의 예방 효과와 해독작용은 물론 염증을 잡아줍니다. 또한 피부 건강, 눈 건강 및 불면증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감자입니다. 감자는 100g당 약 2g 정도의 단백질이 있습니다. 과학적으로 포만감에서 압도적으로 1위를 기록한 채소인데요. 식이섬유도 풍부해 다이어트 시 적극 추천드립니다. 감자에 많이 들어있는 식이섬유는 배변 활동을 원활히 하고 발암물질, 콜레스테롤 등 안 좋은 성분들을 배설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네 번째, 케일입니다. 케일은 100g당 약 2g 정도의 단백질이 있습니다. 케일은 이미 슈퍼푸드로 알려져 있어서 많은 분들이 챙겨 드시고 있는데요. 특히 칼슘 함유량이 100g당 328mg입니다. 우유와 멸치의 칼슘 함량이 100g당 각각 113mg, 496mg인 것을 비교하면 칼슘의 대표식품인 우유와 멸치와 비교해도 전혀 손색 없는 채소입니다. 또한 항산화 기능을 하는 베타카로틴의 함량이 풍부하고 100g당 비타민C가 하루 권장량의 80%가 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케일의 효능에 대해 설명을 들으시고 오늘 저녁 바로 먹어보고 싶으신 분이 많으실 것 같아서 섭취법을 간단히 설명드리면 저는 생으로 먹는 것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케일을 꾸준히 먹고 효능을 보고 싶어서 종종 녹즙으로 갈아서 드시는 분들이 있는데 케일 녹즙은 심야에 먹으면 갑자기 위산이 분비돼 위에 부담이 많이 갈 수 있어 좋지 않습니다. 또한 케일을 갈 때는 믹서기보다는 착즙기를 이용하는 것이 케일에 들어있는 효소, 비타민과 같은 성분이 파괴되지 않습니다. 오늘의 내용을 복습 정리하겠습니다. 단백질이 함유된 채소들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시금치, 브로콜리, 감자, 케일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저의 전문 지식으로 정성을 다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